네, 반갑습니다. 비룡중학교 친구 여러분, 28차시 역사 시간입니다. 지금 선생님 이거 마이크 들고 있는데요. 원래 지금 일단 선생님이 왜 마이크 들고 있냐면 지금이 5월 16일 지금 밤 10시 8분인데요. 선생님이 한 수업 시간 지금 10시 되기 한 한두 시간 전부터 이제 교과서 펴놓고 내일 이제 바로 이제 아마 지금 듣고 있는 친구들은 이거 따끈따끈한 <laughs> 영상이에요. 선생님이 이거 아마 수업하기 이제 온라인 클래스 올리기 직전에 이제 편집 아마 다 끝낼 것 같은데 내일 바로 이 28차의 수업을 듣는 반들이 있어서 지금 급하게, 아, 급하게는 아니지. <laughs> 선생님 일요일 저녁에 이제 수업 계획 짜고 과제 다 짜고 이제 수업 촬영을 좀 마지막에 하고 있어서 밤 10시에 촬영하고 있는데요. 지금 원래는 그냥 책상에 앉아서 PPT 띄워놓고 할까 하다가 좀 약간 그래도 여러분이 뭔가 온라인이지만 그래도 뭔가 평소에 수업 듣는 것처럼 선생님 조금 약간 좀 이렇게 서서 지금 여기 지금 방인데 이렇게 서서 좀 수업하면은 여러분이 조금 그래도 평소에 교실에서 듣는 것처럼 좀 느끼지 않을까라 그래서 지금 제 방에서 촬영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마이크가 이렇게 아래 놓으면은 소리가 안 들려요. 그래서 이렇게 들고 찍고 있습니다. 그게 좋은 마이크가 아니어서 이 마이크를 안 쓰니까 컴퓨터에 있는 마이크는 이제 방 때문에 좀 울리더라고요, 소리가. 그래서 지금 이게 좀 약간 시선을 뺏어도 집중 잘 해주세요. 그 대신에 집중 잘 해주시라는 의미로 마이크를 들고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28차시 북방민족이란 주제로 수업을 하도록 할게요. 교과서는 100쪽입니다. 교과서 100쪽이고, 오늘은 우리가 그 전 시간까지 약간 서양, 즉 중세 시절에 있었던 참 9세기에서 9세기 정도였죠. 9세기에서 유럽 같은 경우에는 15세기, 16세기 정도까지 역사를 봤는데 오늘은 9세기, 그리고 10세기, 한 12, 13세기 정도, 12세기까지. 그러니까 중세 시대 유럽은 정말 암흑기였다가 르네상스와 함께 종교개혁과 함께 큰 변화를 이루었는데 그럼 그 당시에 중국은 뭐하고 있었을까? 다시 한번 동양 쪽으로 넘어와서 중국의 역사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배우기 전에 여러분 잠깐 복습하셔야 돼요. 바로 뭐냐면은 중국의 역사 발전이 어떻게 됐지? 라는 거 잠깐 기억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짧게 선생님이 정리하도록 할게요. 아주 먼 옛날 황하 문명에 당시에 하나라라는 전설의 나라가 있었고요. 이 하나라 다음에 은나라, 그리고 은나라 다음에 주나라가 있었는데 주나라가 당시에 봉건 정책을 실시해서 나라를 통치했다. 이 주나라가 멸망한 다음에는 이제 춘추 전국시대가 열렸고요. 그것을 통일한 나라가 바로 진시황제, 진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진시황제가 너무 강력한 통치 정책을 펼치니까 이 진나라가 금방 멸망했고 그 뒤를 이어받은 게 바로 한나라였다. 한나라는 어떻게 보면 중국의 어떻게 보면 중국 민족들의 한족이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한족이란 뜻이 한나라 한자를 써서 한나라의 후손들이다 라고 해서 한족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중국 문화의 어떻게 보면 뿌리가 됐던 그런 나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나라 통치하고 있다가 한나라가 멸망을 하고 그 다음에 위진 남북조, 즉 삼국지 시대가 열렸고 이것을 통일한 나라가 바로 진나라였다. 하지만 진나라는 당시에 이민족들을 용병으로 쓰다가 당시 남쪽으로 물러나게 됐고, 당시에 북쪽은 유목민족, 남쪽은 원래 중국 한족이었던 남북조가 열렸고요. 이걸 통일했던 나라가 수나라였어요. 당시에 수나라가 있었고, 수나라는 하지만 수나라 양제 때 나라를 말아먹는 바람에 수문제, 수양제, 수양제 맞죠? 수양제가 나라를 말아먹는 바람에 당나라 건국되었는데, 중요한 것, 당나라 건국되었죠. 당나라는 나라를 굉장히 잘 다스렸습니다. 꽤나 잘 버텼어요. 하지만 영토가 너무 넓어지니까 주변 국경 지역에 절도사라는 막강한 관직을 얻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국경 지역은 언제 외적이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행정과 군사권을 가진 절도사라는 슈퍼 관직을 만들어줬고, 이때 절도사였던 안록산 그리고 사사명이 안사의 난을 일으키면서 당나라 급격하게 쇠퇴하게 되었다. 그러면서 농민들 당시에 황소의 반란까지 일어나면서 당나라는 정말 약해졌고요. 그리고 나서 당나라는 어떻게 됐냐? 곳곳에 있었던 그 절도사들, 군사권을 가지고 있었던 절도사들이 나 이제 당나라 말 안 들어 라고 하면서 나라를 만들었고요. 그러면서 5대 십국이라는 분열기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당나라 이후의 역사를 지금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지금 그냥 이게 뭔 소리지? 라고 좀 약간 여러분이 긴가민가 할 거예요. 근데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전 시간까지 우리는 당나라까지 역사를 배웠다. 오늘은 당나라가 멸망당한 이후의 중국 역사를 배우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노트 필기 할 거 준비해 주시고 지금부터 수업 시작하도록, 수업 본격적으로 학습 목표 첫 번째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집중해 주셔서 수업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화이팅! 네, 첫 번째 학습 목표 요나라부터 배울 건데요. 네, 항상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요. 역사를 배울 때, 역사뿐만 아니에요. 모든 과목을 배울 때 한 번씩 선생님 수업 중 딱 이렇게 적어주잖아요. 자, 오늘은 북방민족에서 배웁니다 라고 딱 했을 때 여러분이 항상 그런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걸 왜 배우지 내가? 약간 이런 질문? 가장 원초적인 질문이죠. 이걸 왜 배울까?
이게 뭐 역사 시간뿐만 아니라 여러분 모든 과목에서도 항상 주제가 딱 나왔을 때는 이걸 왜 배울까 하고 한번 생각해보고 좀 배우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그냥 배우는 것보다는 아, 내가 살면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걸 알아야 되는구나, 이렇게 좀 동기부여를 하고 수업을 들으면 좀 마음가짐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선생님이 북방민족의 역사를 왜 배우냐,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오늘 배울 주제가 요나라 금나라고요. 이 요나라를 건국했던 민족이 당시에 중국 북방에 있었던 거란족이었고요. 훗날 이 요나라가 멸망하고 나서 이제 금나라 건국되었는데 이 금나라는 또 여진족이 세운 나라입니다. 거란족과 여진족, 우리나라 내년 한국사, 여러분 중학교 3학년이 되면 한국사를 배울 거예요. 역사 2를 배울 때 한국사를 배울 건데 역사 2, 한국사를 배울 때 고려시대를 배울 거고요. 이 고려란 나라, 요나라, 금나라랑 떼어놓을 수가 없어요. 역사를 배울 때 엄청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랑 연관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된다는 점, 우리나라 한국사와 관련되어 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내년에 딱 중3 됐을 때 선생님이 딱 고려시대 딱 가르치면서 자, 이거 기억나시나요? 했을 때 다들 자신있게 얘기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아마 세 번째 학습 목표할 때 얘기할 건데 이 요나라랑 금나라 역사를 보면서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볼 만한 주제가 있어요. 과연 무엇일지 수업 집중 잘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학습 목표 요나라부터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참고로 요나라, 이 거란족이 세웠던 민족인데 오늘 주제가 북방민족이잖아요. 이 북방민족의 특징 하나 짧게 얘기해 줄게요. 이 중국이란 나라, 당시에 만리장성을 쌓고 당시에 황하강과 양쯔강을 중심으로 화북지대 그리고 강남지대라고 하면서 이 화북과 강남지역, 크게는 이 두 지역을 다스리던 거대한 제국이었는데요. 이 중국은 만리장성을 쌓았어요. 진시황제 이후로. 왜냐하면 만리장성 이북에는 유목민족들이 살고 있습니다. 초원지대에 농사를 짓지 않고 뭐 양떼를 치거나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런 목축 생활을 하는, 그런데 목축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런 양떼로부터 뭐 식량을 많이 얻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가을만 되면 중국을 괴롭혔던 유목민족들인데요. 중국에 가서 식량을 털어오는 거예요. 탈탈탈탈 털어오고 돌아가는 거예요. 왜냐면 얘들은 하루 종일 말 타고 돌아다녀요. 그러니까 말을 굉장히 잘 탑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게릴라 작전 딱 치고 식량 딱 뺏고 중국의 군대 오기 전에 도망가고, 이렇게 중국을 계속 괴롭혔던 애들이 바로 유목민족인데요. 근데 괴롭힐 수 있었던 이유, 겁나 잘 싸웠습니다. 특히 이들은 말 타고 하루 종일 생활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들은 말 위에 타는 순간에 막을 수가 없는 정말 최강의 부대가 됩니다. 그런데 이 유목민족들이 중국 입장에서 그렇게 속을 썩였지만 그래도 괜찮았던 이유, 유목민족들의 최대의 단점이 있었어요. 바로 뭐냐면 얘들은 서로 안 좋아서 사이가 안 좋았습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거란족이라는 민족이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비룡중이라는 민족이 있어요. 비룡중. 그러면은 1학년, 2학년, 3학년이 있고, 뭐 2학년 같은 경우에는 1반부터 8반까지가 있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는 다 비룡중학교이지만, 비룡중학교 학생이지만 1반, 2반, 3반, 4반 이 각 학급의 학생들끼리 각 학교 1반, 2반, 3반, 4반, 5반, 6반, 7반 이렇게 반별로 친하나요? 그러니까 물론 여러분 1반 친구랑 친한 친구도 있고 2반 친구랑 친한 친구도 있겠지만 이렇게 모든 2학년 전체가 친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학급이 8반, 저는 이제 8반 다니니까 8반 예를 들게요. 예를 들어서 8반 친구들은 그래도 매일 아침에 나와서 같이 얼굴 보고 지내니까 그래도 얼굴은 알잖아요. 근데 어떤 친구는 1반 친구를 아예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이 거란족이라는 거대한 민족이 있고 그 민족 안에서도 얘들은 계속 떠돌아다닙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중심이 돼서 떠돌아다니는 중심되는 부족이 있어요. 1반 부족, 2반 부족, 3반 부족. 그래도 얘들은 우린 거란족이지만 각자 부족 중심의 생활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면 그 부족끼리 사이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즉 단합이 안 됐습니다. 즉 거란족이라는 민족이 그 부족 단위로 생활하다 보니까 하나의 강력한 나라로 통일되지 못하고 강력하게 군사권을 행사할 수가 없었다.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도 아유 뭐 쳐들어와봤자 뭐 1000명 단위, 뭐 많으면 1000명, 뭐 적으면 100명 단위로 하나의 부족끼리 쳐들어오니까 뭐 그래 저희 마을 하나 털렸다, 다음에 방어 잘하자 뭐 이 정도였는데 지금 첫 번째 목표가 요나라잖아요. 이 말은 뭐냐? 부족 단위로 행동을 하던 거란족이 하나의 나라를 만들었다? 이것은 얘들이 통일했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요나라를 건국하고 요나라 거란족을 통일했던 사람 바로 10세기에 야유라 복이라는 한 인물이었습니다. 이 야유라 복이었는데요. 이 부족장이었어요. 이 부족장이었는데 굉장히 통솔력이 뛰어나고 지도력이 뛰어났던 부족장이었습니다. 이 강력한 카리스마를 바탕으로 이 거란족을 통일했고요. 당시 거란족은 8개의 강한 부족이 있었는데 이 8개의 강한 부족을 하나하나 격파하면서 자기가 모든 부족을 다 통치하게 되었고 그래서 요나라를 건국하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이제 거란족은 뭐 우리 뭐 일반 부족, 2반 부족이 아니라 비룡중학교가 된 거죠. 어떻게 보면 모든 것을 다 통일해서 강력한 집권체제를 마련했던 야유라 복이, 이런 이 사람이 당시에 이 거란을 다 통솔했었고 그래서 요나라를 건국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두 번째 발전입니다. 이 거란, 즉 요나라가 어떻게 발전할 수 있었냐면은 당시 중국상을 좀 보셔야 돼요. 자, 중국상을 좀 돌아가시면은 당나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당나라였습니다. 당나라는 건국되고 나라 영토를 정말 많이 넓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영토가 넓어지다 보니까 국경지대를 절도사랑 관리한테, 야, 국경지대는 언제 위급하게 될지 몰라. 그러니까 네가 국경지대들을 다스려라. 그래서 이제 땅을 떼줬어요. 그래서 그 국경지대를 다스리던 절도사랑 관리가 있었는데, 이때 이 절도사 중 가장 유명했던 안록산이 반란을 일으켰고, 그 이후에 정말로 당나라는 급격하게 몰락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안사의 난과 황소의 난을 겪으면서 당나라는 점점 몰락해갖고, 그러자 각 지역에 있었던 절도사들이 어이씨, 이렇게 된 거 나도 당나라 말 안 들을 거야 라고 해서 당나라가 멸망해버려요. 그리고 이 절도사들을 중심으로 나라들을 다시 세우기 시작하는데요. 이때 시기를 5대 10국이라 해서 5개의 큰 나라가 이렇게 세워졌고 10개의 작은 나라가 또 주변에 중국 주변에 또 건국되었다. 그래서 5대 10국이라 하는데요. 당시에 후진이었어요. 후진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이 후진을 세웠던 이제 석경당이라는 인물이 당시 라이벌 국가가 후당이었습니다. 이제 후진과 후당이 5대 10국을 누가 통일할까 하고 싸우고 있었는데, 이때 석경당이 저 위에 보니까 유목민족 중에 거란족이 요나라를 건국하고 나서 야유라복이 이제 요나라를 건국했죠. 통일해서. 그리고 막 성장하고 있었던 시기였어요. 그러니까 잘 됐다. 우리가 전쟁을 하려면은 군사가 잘 싸우는 군대가 필요한데 저 거란족들 겁나 잘 싸우는 유목민족이잖아. 그러니까 저 거란족들하고 거래를 합니다. 당시 후진이었던 석경당이, 후진의 황제였던 석경당이 거란 왕한테, 야, 우리한테 군대를 줘라. 우리랑 같이 후당을 공격하면은 너네한테 영토를 떼주겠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후당을 멸망시켰고요. 이때 받은 땅이 연운 16주였어요. 그래서 5대 10국 시기에 거란은 연운 16주를 차지한대요. 여기가 어디냐? 지금의 바로 중국의 수도인 북경이 있는 지역입니다. 중국의 노른자유예요. 어떻게 보면은 중국 역사에서, 그러니까 이 시대의 중국의 중심지는 약간 중국 황하간 유역이긴 했지만 훗날에 이제 중국 중심지가 바로 이 연운 16주가 되거든요. 그만큼 중국의 역사에서 중요한 영토이면서 동시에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 만리장성 이남이에요. 즉 만리장성 안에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은 진시황제가 만리장성 쌓은 이유는 이 남쪽 그러니까 만리장성 이남, 즉 만리장성 남쪽으로는 절대 유목민족들을 넘어오게 하지 말라라는 강력한 의지였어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다른 나라 멸망시키겠다, 즉 내가 싸우는데 내 라이벌 국가를 멸망시키겠다, 그래서 더 큰 적을 만리장성, 즉 내 방 안에 놓은 거다라고 상황을 보시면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내 방 안에, 그러니까 즉 내 나라의 영토를 차지하려고 다른 민족을 데려온 상황. 근데 그 민족이 엄청 강해요. 그럼 그 뒤에 역사는 어떻게 될까요?
맞죠? 거란족은 계속해서 요나라는 계속해서 중국을 공격하는 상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들어간 상황 속에서 5대 19를 통일했던 나라가 송나라였습니다. 이 송나라는 끊임없이 연운 16주, 즉 이 요나라를 그 만리장성 이북으로 다시 너네 돌아가, 저희 만리장성 남쪽의 땅 우리 땅 다시 줘 하면서 계속 몰아내려고 싸워요. 하지만 거란족이 겁나 잘 싸운다 했죠. 송나라 계속 깨집니다. 그래서 두 번째 학습 목표 금나라 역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학습 목표 금나라입니다. 금나라를 세운 나라, 민족은 여진족인데요. 굉장히 우리나라랑도 좀 밀접한 민족이에요. 왜냐면은 한반도 북부, 백두산 이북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민족이고요. 이 여진족들에 대한 어떻게 보면 고구려 이후로 우리랑 같이 관련되어서 굉장히 우리 역사에 큰 연관이 있습니다. 이 여진족에 대한 역사를 잠깐 얘기하면은, 여진족들은 이제 거란이 딱 있을 때 그때 있었던 나라가 이제 발해였거든요. 이제 발해가 이제 요나라, 거란 애들한테 멸망을 당해요. 멸망당하고 나서 이제 발해, 즉 고구려 옛날 지역, 즉 발해의 옛날 영토, 한반도 북부 지역에 좀 뿔뿔이 흩어져 살고 있었습니다. 이들도 유목민족이기 때문에 싸움을 굉장히 잘했어요. 하지만 앞에서 거란족에 대한 이야기를 했듯이 이들도 약간 부족 간의 통합이 잘 안 됐고요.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 거란족이 당시 요나라가 알고 있었어요. 뭘 알고 있었냐면, 야, 우리도 유목민족인데 싸움 겁나 잘한다. 근데 쟤네 봤더니 여진족도 유목민족이에요. 말 타고 잘 싸워요. 그러니까 쟤네도 너무 잘 싸워. 그러니까 이 요나라 입장에서는 중국보다도 쟤들이 더 무서운 거예요. 여진족들. 쟤들이 성장하면 절대 안 돼. 쟤들 성장이 돼서는 안 돼. 라 그래서 어떤 정책까지 펼치냐면은 막 자식을 낳잖아요. 그럼 아들들을 낳았다. 그럼 막 아들들을 죽이거나 포로로 데려가요. 어렸을 때부터. 즉 군대를 만들지 못하도록 인구수를 조절한 거죠. 막 이렇게 엄청나게 강압적으로 통치합니다. 막 진짜 별의별 짓 다 해요. 그런데 이제 한 12세기쯤 됐어요. 요나라가 건국되고 나서 한 1세기, 2세기, 한 200년 정도가 흐른 거죠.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제 요나라도 슬슬 경계가 좀 풀어집니다. 그 요나가 이미 이때부터 중국을 좀 지배하게 되니까 조금 해이해져요. 국가의 그런 강한 군대도 점점 좀 약해졌거든요. 그러면서 이때 걸출한 한 부족장이 탄생했는데 그게 바로 누구였냐면 아구다. 교과서에는 아구다라 되어 있고 아마 네이버 같은 데 검색할 때는 아골타라고 검색을 해야 돼요. 이 아구다인데 이제 아구다가 당시에 여진족 부족을 통일을 하고 나서 금나라를 건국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유목민족이 나라를 만들었다. 그 말은 뭐냐면 진짜 강한 군대를 가진 나라라는 뜻입니다. 그러자 이 상황을 당시에 중국의 5대 19를 통일했던 송나라가 목격하게 된 거죠. 이때 송나라는 야, 잘 됐다.
우리가 지금 거란한테 연운 16주를 뺏긴 상태로 되찾지를 못하고 있는데 저 지금 한반도 북부에 금나라 건국되었는데 저 금나라 애들한테 돈을 주자. 돈을 줘서는 동맹을 맺어서 같이 요나라를 멸망시키도록 하면 어떨까? 저 금나라를 이용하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금나라랑 같이 요나라를 공격했는데요. 솔직히 <laughs> 송나라는 거의 별 도움은 안 됩니다. 송나라는 당시에 뭐 자기들 지방에 있었던 반란도 일어나고 별의별 좀 약간 많은 고생이 있었어요. 그리고 솔직히 송나라 당시 중국 민족, 한민족들이 이 유목민족의 국가인 거란, 요나라랑 싸워서 이긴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거의 금나라, 그러니까 여진족들이 그냥 요나라를 멸망시켜버립니다. 멸망시키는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당시에 멸망을 시키고 이 금나라가 본 거예요. 뭘 봤냐? 야, 송나라 영토 겁나 크고 쟤네 중국 옛날에 엄청났던 그 문화를 가지고 있던 나라 아니냐? 근데 봤더니 송나라가 겁나 약해. 얘네 와, 이 요나라가 그동안 떵떵거리는 이유가 있었구나. 저 송나라랑 싸워서 맨날 이긴 이유가 있었구나. 송나라가 겁나 약하네. 이들이 알게 됩니다. 그리고 송나라가 굉장히 또 이때, 그러니까 송나라가 굉장히 약했는데 또 송나라는 어떻게 보면 그 중국인들의 그 어떻게 보면 그 잠깐 이제 뭐라 하지? 이제 요나라가 또 멸망시켰고 금나라는 갓 만들어진 나라니까 당연히 약할 거야 라는 이러한 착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금나라를 굉장히 무시합니다. 그래서 금나라랑 송나라랑 싸우게 되었어요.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당연히 뻔하죠. 금나라가 탈탈탈탈 털어버립니다. 이때 거란은 연운 16주, 즉 만리장성 이남의 그 북경 일족 때만 자리 잡고 있었는데 금나라가 요나라를 멸망시키고 나서 송나라 겁나 약하네. 송나라 입장에서도 금나라 저거 별거 아니겠지 해서 한번 싸워볼까 해서 싸웠더니 개판 깨져가지고 아예 황하강 일대, 즉 화북 지역을 다 뺏겨버립니다. 그러면서 북쪽, 중국의 북쪽은 금나라가, 중국의 남쪽은 송나라가, 그래서 남송시대, 즉 북쪽은 금나라가 다스리는 금. 그래서 이렇게 또 중국이 쪼개지게 돼요. 남북으로 쪼개지게 되는데 그만큼 당시에 금나라가 매우 강했다. 그럼 선생님, 송나라, 중국은 왜 이렇게 약한가요? 다음 시간에 왜 약한지 배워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학습 목표 여기까지 끝! 네, 세 번째 학습 목표 특징입니다. 방금 배웠던 이제 요나라 그리고 이어서 금나라인데 이 요나라 금나라가 당시에 중국을 어떻게 다스렸나, 그들의 나라를 어떻게 다스렸나 특징과 함께 오늘 좀 생각해 볼 과제 같이 안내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들은 이 금나라, 요나라, 금나라는 당시에 요나라 같은 경우에는 만리장성 이남, 즉 만리장성 아래에 있는 연운 16주를 차지했고요. 훗날에 12세기 건국되었던 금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예 중국 영토를 다 차지했다. 그러니까 중국 북쪽 지역을 다 차지했다고 했죠. 근데 이들은 그 중국 땅을 차지하면서 한 가지 매우 큰 고민에 빠집니다. 바로 뭐냐면은 그 영토에 살고 있는 중국 사람이 너무 많다는 사실이었죠. 지금도 가장 많은 인구를 차지한 나라가 중국이잖아요. 당시에 요나라는 유목민족이에요. 인구수가 얼마 없습니다. 금나라도 유목민족, 즉 인구수가 많지는 않아요. 이러한 유목민족들, 인구수는 많지 않지만 싸움을 잘해서 중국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 중국을 차지했는데 당시의 백성들은 다 중국 사람이 있는 겁니다. 어떻게든 이 중국 사람과 잘 지내야만 했었어요. 왜냐면 만약에 중국 사람들 잘 못 지내. 그럼 중국 사람들 반란 일으킨다? 그럼 중국 사람 죽일 수밖에 없는데 그들 죽이면은 나라의 세금 어떻게 운영합니까? 세금 낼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자기들도 또 쫓겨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든 중국 사람과 잘 지내야 돼요. 그래서 중국인 동화 정책을 실시합니다. 즉 정치제도라든지 문화적으로 당시에 중국 사람과 잘 지낼 수 있도록 중국의 문화나 중국의 정치제도를 그대로 실시했는데요. 가장 유명했던 게 황제라는 칭호를 사용했습니다. 선생님, 그럼 그전에는 그 유목민족들은 지도자를 뭐라고 부르나요? 지도자를 칸이라고 불러요. 칸. 칸이라고 부르는데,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왕, 중국으로 치면 황제, 그들은 칸이라는 지배자 칭호를 사용했습니다. 부족장이라는 뜻인데요. 가장 유명한 부족장, 위대한 칸, 바로 징기스 칸이 있죠. 훗날 몽골을 이제 통일했던, 그건 아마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아무튼 이렇게 칸이라는 칭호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고 황제, 즉 중국의 정치제도를 배웠습니다. 특히 거란을 건국했던 야유라 보기 같은 경우에는 그는 정말 중국을 잘 다스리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중국을 엄청나게 연구했습니다. 그래서 야유라 보기는 근데 중국의 역사 중에 한나라 역사를 굉장히 심취했는데요. 이 한나라를 건국했던 사람이 유방이었고, 이 유방의 오른팔이 바로 소하라는 신하였습니다. 그래서 당시 야유라 보기는 충격적인 발표를 해요. 신하들을 다 모아놓고, 거란 부족장들 딱 모아놨겠죠. 거란 부족장들 딱 모아놓고, 여러분, 나 성 바꿀 거야. 유씨로 바꿀 거야. 나 유방 너무 좋아. 유씨로 바꿀 거야. 그리고 너네 신하들, 너네 싹 다 소씨로 바꿔. 즉 유방과 그의 오른팔 소하의 역사처럼 나와 너네들은 나의 오른팔이니까 너네들은 난 유씨, 너네는 소씨로 바꿔버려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하들 대발노발 막 난리가 나죠. 아니 전하, 폐하, 어떻게 당신은 거란족이지 않습니까? 거란족의 성을 버리고 어떻게 유씨를 택할 수 있습니까? 중국의 성인 유씨를 택합니까? 이건 말이 안 됩니다 라고 해요. 그래서 이때 야유라고 고민을 하다가, 알겠어. 그래도 나는 유방과 그 소하 이야기가 너무 좋아.
나는 야유라 보기 계속할게. 너네는 소씨로 이름 계속 유지해라 라고 하면서 이때 거란족이 강제로 소씨로 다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이때 거란족은 거의 다 야유라씨 아니면은 소씨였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그만큼 한나라의 문화에 매우 심취했습니다. 이렇게 야유라 보기의 이야기처럼 당시의 거란이든 또는 여진족이든 중국의 문화를 좀 동화정책 실시했고요. 반면 그들의 정체성을 지키고자 노력도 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문자예요. 이들은 한자를 사용하긴 했어요. 하지만 그들의 고유 문자도 개발하고 좀 약간 발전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들의 정체성, 가장 정체성으로서 유명한 게 문자잖아요. 우리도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사람으로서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공통점 바로 한글이잖아요. 이런 것처럼 그들도 그들만의 정체성인 문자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사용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국이라는 나라가 좀 무시무시해요. 왜 무시무시하다고 생각하냐면은 인구수가 워낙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대가 흐르면 흐를수록 요나라든 금나라든 다 중국 사람처럼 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원래 말 타고 떠돌아다니던 이 유목민족들이 점차 말 타면서도 유목민족 하는 게 아니라 중국 사람들처럼 그 중국 땅에 농사를 짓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더 이상 말도 안 타요. 그러니까 점점 세대가 지나가면 지날수록 말 타는 법도 까먹었고요. 그리고 그렇게 잘 싸우지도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군사력이 굉장히 약해졌어요. 그래서 요나라가 멸망한 이유가 뭐냐면 군사력이 약해져서 멸망당하거든요. 훗날에 금나라도 어떻게 보면은 그 군사력, 강한 유목민족의 군사력이 점점 약해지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저 북쪽에서 성장했던 몽골 부족한테 멸망당하게 돼요. 그래서 좀 약간 오늘 과제가 뭐냐면은 지금 어떻게 보면 세계화 시대잖아요. 세계화 시대 속에 우리 한국 사람들도 여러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런 세계화 시대에 당연히 세계화와 함께 하려면은 세계화의 다양한 다른 나라의 다양한 문화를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죠. 하지만 지금 앞에서 본 요나라, 금나라가 멸망한 이유가 그들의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중국화되면서 그냥 중국 사람처럼 되면서 그들의 역사가 멸망하게 됩니다. 즉 세계화 시대에 우리가 지켜야 될 정체성은 무엇인가? 즉 우리가 세계화 시대에 배울 점은 무엇이고 다른 나라부터 배워야 될 문화나 다른 나라에서 배울 것은 무엇인가? 하지만 동시에 우리나라 한국인으로서 지켜야 될 정체성, 우리가 지켜야 될 문화는 뭐가 있을까를 과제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수업 내용 잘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노트필기 선생님한테 꼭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고요. 과제까지 온라인 클래스 그 강의 두 번째 강의 가보면 과제 있거든요. 과제까지 잘 마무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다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